네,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본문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로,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어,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 이제 보면은 먼저 이십일 장 본문을 보려면 문맥적 흐름을 잠깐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레위 사람들의 그, 그 첩이 이제 비참하게 죽은 사건을 듣고 사태 심각성을 알고 미스바에 모였죠. 그리고, 어, 미스바에 모여서 이제 베냐민 지파와 어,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사십만이라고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이제 이스라엘 그 베, 미스바에서 이제 모여 있게 됐고요. 이제 베냐민하고 이제 붙어 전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 베냐민 사람하고 이 게임이 안 됩니다. 그죠? 한 지파가 뭐 기껏해야 이만 대죠. 이만 대. 이만이 좀 넘는 군대인데, 이만 육천에 칠백 명 이렇게 하니까 뭐 사실은 참 이 숫자적으로 사십만이냐 이만 육천칠백 명이냐 뭐 이거 당연히 베냐민 지파가 어, 납작 엎드리고 음, 회개하고 불량배들을 속출해서 어, 처벌하고 용서해 주십시오 해야 되는데 기를 쓰고 싸우겠다는 거예요. 이게 참 신기하죠. 계산기를 조금만 두드릴 필요도 없어요. 계산기를 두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이건 싸움을 하면 안 되는 숫자예요. 그런데 예, 전쟁이 나고요. 어, 전쟁이 났는데 놀랍게요. 놀랍게 베냐민 자손이 이겨요. 예, 기가 막히죠. 베냐민 자손이 이겨요. 그러니까 어, 첫 번째 전쟁에서 이제 베냐민 자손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울면서 이게 뭐, 무슨 일인지 하면서 하나님 어, 어떻게 올라갈까요? 싸울까요? 말까요? 라고 물어봐요. 이번에 여쭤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올라가랍니다. 올라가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올라갔습니다. 두 번째 전쟁. 근데 또 졌어요. 만 팔천 명이 이스라엘 백성, 그 군인 만 팔천 명이 또 죽어요. 또 큰 대패를 거두게 됩니다. 이게 기가 막힌 일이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십육 절에는 하나님 앞에 막 울면서 저물도록 금식했다 그래요. 두 번째는, 첫 번째는 그냥 여쭈만 받잖아요. 두 번째는 금식까지 하면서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습 보게 됩니다. 번제는 이제 회개를 의미하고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교제 회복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어떻게 올라갑니까 맙니까 라고 또 이제 물어볼 때 하나님 이번에는 올라가라, 내, 너의 손에 붙이겠다 라고 이제 세 번째 전쟁이 이제 시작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매복 작전까지 펼치게 되면서 어 이제 큰 승리를 사실 거두게 됩니다. 큰 전쟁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이제 앞서 벌써 좀 이스라엘 군인들이 벌써 자존심이 막 금이 갔죠. 그 한 지파, 그 얼마 되지도 않는 숫자가 지금 계속 두 번이나 이겼으니까, 어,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한 어떤 큰 분노가 있었을 것이고 자존심의 금도 갔을 것이고, 근데 하나님 앞에 막 울면서 회개하고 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이제 세 번째 전쟁에서 큰 승리를 주셨잖아요. 근데 예, 지금 뭐 불량배나 베냐민 지파의 지도자들을 처벌하는 게 아니라요. 지금 보십시오. 추격합니다. 전쟁에서 이겼어요. 분명히 이겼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쫓아갑니다. 쫓아가서 베냐민 그 도망친 베냐민 사람들을 에워싸서 추격하고요. 그래서 잠깐 그 쉬는 쉬고 있는 곳에서 가서 또 쫓아가서 이제 짓밟고요. 어, 그렇게 철저하게 심, 이, 살육을 합니다. 또 광야로 이제 막 베냐민 남은 그 군인들이 막 도망가니까 또 쫓아가서 오천 명 죽이고, 또 끝까지 쫓아가서 또 이천 명을 더 죽이고, 그래서 거의 싹 다 죽입니다. 거의 싹 다 죽여. 남은 사람이 육백 명 정도. 그러면 성읍에도, 기브온 성읍에도 이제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군인들 말고도. 그런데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가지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뭐 애들, 여자들까지 다, 노인들까지 다 싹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은 모두 다 불살랐다는 거죠. 이거는 일종의 헤렘이라고 해서 완전 진멸이거든요. 하나님께 바쳐지는 완전, 완전히 진멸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가나안 원주민들, 그 하나님이 싸워야 되는 영적 전쟁의 그 대상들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본인들의 분노에 못 이겨서 음, 그렇게 원수 그 대적들을 치듯이 그렇게 베냐민 사람들을 철저하게 심판하는, 이제 육백 명이 다예요. 여러분, 한 족속이 육백 명밖에 안 남게 됐어요. 그냥 거의 예, 그냥 다 죽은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뭐라고 하냐면, 오늘 본문이죠. 미스바에 와가지고 맹세를 합니다. 어? 절대 우리 딸 안 주겠다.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않겠다라고 맹세를 해버려요. 어, 이 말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성, 율법에 없는 거죠. 뭐냐면 이방 여인과 혼인하지 말라고 했지, 같은 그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이 같은 동족이잖아요. 열두 지파. 그런데 딸을 안 주겠다는 얘기는 이 베냐민 지파를 없애버리겠다는 뜻이죠. 어, 근데 그렇게 그 분노에 못 이겨서 이렇게 맹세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아요. 백성이 이제 베델에 이제 모입니다. 거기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큰 소리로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응? 이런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참 제가 이 삼 절을 보면서 이게 지금 무슨 소리를 하나. 왜냐하면 본인들이 이렇게 했잖아요. 지금 본인들이. 하나님이 쫓아가서 이렇게 싹 다 죽이라고 했습니까? 응? 그 애들까지 그냥 성읍까지 다 불살라라고 했습니까? 헤렘 전쟁을 선포 명령하셨습니까? 아니죠. 그리고 이런 맹세는 또 왜 했냐고요. 이 맹세를 하나님이 하라고 한 적이 없어요. 본인들의 분노에 못 이겨서 하나님께 여쭤보지도 않고 이렇게 본인들이 일을 다 저질러 놓고서는 하나님 앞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됐는데 이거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냐고 하나님 앞에 지금 따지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인들이 한 걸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분, 분노에 못 이겨서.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본인이 이제 그 하나님 뜻을 여쭤보지도 않고 분별하지도 않고 자기의 정욕과 저 정욕과 어, 분노, 이제 사실 굉장히 우리를 사탄이 우리를 조종하려 들 때 이 정욕과 어떤 쾌락적인 부분들 그리고 분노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을 사탄이 인간을 조종할 때 쓰는 감정들이거든요.
사탄에게 완전히 놀아나가지고 본인들이 이 정욕과 분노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지 않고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고 정욕과 분노에 사로잡혀서 이런 어마어마한 짓을 해놓고 말이죠. 어, 그로 받는 어떤 그 어떤 형벌, 그로 받는 어떤 어떤 하나님 앞에 어떤 그 벌에 대해서는, 심판에 대해서는 어, 지금 마땅하게 여겨야 되는데 하나님 책임이라고 원망하고 있는 모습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지 않느냐 이 말이죠. 우리의 정욕과 분노로 인해서 받게 되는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고난과 고통을 음, 내 죄로 여기지 않고 어, 하나님이 왜 이렇게 했냐고, 예, 자기가 한, 한 건데 그러죠. 예, 왜 하나님이 이렇게 했냐고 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원망을 돌리는 이런 모습들이 어, 참 그 아담의 후예답다. 아담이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여자 때문에 먹었다고. 이 선악과를 하나님이 왜 주셔가지고 여자를 말이야. 하나님이 안 주셨으면 안 먹었을 텐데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먹으라고 해서 먹었다고 하는 그 원망의 그 화살을 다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꾀를 내어서 먹어놓고는. 음, 이런 것이 어쩌면 참 사사시대의 큰 특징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자복해야죠. 네, 여러분, 에스라는 민족의 그 죄악을 놓고 본인의 죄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스스로 자복하거든요. 내 죄입니다 하면서, 내 죄입니다 하면서. 여러분, 교회의 어떤 아픔과 고통을 보면 문제다 문제다 하는 게 아니라 내 죄입니다 라고 회개하는 모습이 있어야죠. 여러 가지 고난이 오면 내 죄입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모습이 있어야죠. 그런데 본인들의 죄악으로 인해 받는 고통임에도 불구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화살을 돌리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 앞에 이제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또 드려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번제와 화목제는 회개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의미하는데, 이건 제가 보니까 형식적인 제사를 드린 거예요. 형식적인. 왜냐하면 이제 뒤에 보면 알게 돼요. 뭐냐면 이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게 아니고요. 제사는 드려놓고, 제사는 화목제 드려놓고 번제 드려놓고, 어, 제사는 제사고, 뭐 하냐면 이 문제에 대한 대안을 회개하며 하나님께 여쭤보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머리를 굴려요. 어떻게 굴리냐면, 자, 우리 미스바에 그때 문제 심각성을 깨닫고 그때 모였을 때 베냐민과 싸울 때 그때 안 온 사람, 안 온 사람 누구냐 그래요. 안 온 사람, 안 온 사람. 그때 집합했는데 안 온 사람, 안, 안 온, 안 온 지파가 누구냐라고 이제 본 거예요. 근데 나온 게 길르앗, 야베스 길르앗인 거죠.
갓지파, 어, 여기가 안 왔다는 거죠. 한 사람도 진영에 와서 이제 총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랬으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아까 그 맹세도, 어, 맹세도 당연히 안 했겠죠. 딸을 주지 않겠다 이런 맹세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길르앗에 있는 그 여인들을 뺏어서, 어, 베냐민 그 육백 명 남은, 어, 거기다 주면 되겠다 이 생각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어, 이 여기도 자기 동족이잖아요. 예. 그죠? 야곱의 아들이거든요. 갓지파도, 갓도. 지금 동족인데 어떻게 하냐면 만 이천 명 군대를 보내서 죽여버려요. 주민, 부녀, 어린애들 다 칼날로 쳐버립니다. 네. 그러면서 남자와 잔여자까지 다 진멸해버리고 처녀만 구했는데 사백 명. 아까 베냐민 육백 명인데 그 이백 명은 또 어떻게 할 거냐고요. 본인이 어, 머리를 굴려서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진영으로 데려왔다. 자, 처참하죠. 오늘 본문 봐도. 이게 지금 하나님 뜻 구하고 회개하고 대안을 모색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예, 자기 인간적인 계산 방법 굴려서 또 형제 한 족속을 그렇게 철저하게 죽여놓고, 그리고 애들까지 싹 다 죽여놓고 어, 사백 명의 젊은 처녀들을 강제로 납치해 와가지고 어, 그렇게 베냐민 지파에게 육백 명 지파에게 이제 주려고 하는 거죠. 자, 이, 이런, 이런 게 사사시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뭘까요? 이제 스토리는 다 알았으니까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거부터 해결하고 가야 됩니다. 뭐냐면 울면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올라갑니까 말, 말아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올라가라고 하셨거든요. 올라가서 치라. 근데 올라가서 쳤는데 졌어요. 또 물어봤죠? 올라가서 치라. 근데 또 졌어요. 예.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묻고 나아갔는데 졌단 말이에요. 두 번이나. 왜 그랬을까요? 이게 또 상식적으로 베냐민 지파가 그 얼마 되지도 않는 군대로 사십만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음? 기를 쓰고 싸운 이유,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저는 이게 어떻게 보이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베냐민도 회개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를 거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 베냐민 지파도 어, 끝까지 달, 고집을 부리고 어, 내버려 두는 거죠. 고집 부리도록. 이스라엘 백성들도 말도 안 되는 이런 어, 실패를 전쟁에서 이렇게 철저하게 지게 되는 모습 보게 되죠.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하고 싶냐면 어, 하나님 뜻이 아닌 길을 우리가 막 가요. 그러면 사생아가 아닌 이상 하나님 자녀가 맞으면 어떻게 하시냐면 어, 강제로 돌이키게 만드십니다. 그걸 못하게 만드세요. 어, 때로는 가까운 어떤 사람을 보내셔서 경고를 하시기도 하고 주의 종들을 보내셔서 경고하기도 하죠. 하지 말라고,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그래도 끝까지 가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돌이켜 회개하게 만듭니다. 여기 나오는 것처럼 울며, 그렇죠? 금식하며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자리로 하나님이 그렇게 돌이키세요. 만들어주세요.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믿음의 기도 안 하고 끝까지 죄악을 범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버려두면 사생하죠. 근데 하나님 자녀가 맞으면 이렇게 강제로 기도의 자리로 몰고 가십니다. 고난을 주셔서, 때로는 징계를 주셔서, 그래서 이렇게 돌이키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죠. 바라기는 안 맞고 안 혼나고 돌이키면 얼마나 좋아요. 응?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주의 종들을 보내주셔서 그냥 듣고 돌이키면 얼마나 좋습니까? 안 맞고 안 아프고. 그런데 이렇게 끝까지 고집 부리면요, 주의 종들을 통해서나 하나님이 여러 가지 사인을 주, 줬는데도 끝까지 돌이키지 않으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강제로 이렇게 아주 세게 뭐 그 고집을 그냥 꺾어버리시죠. 꺾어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갈아버리십니다. 그래서 돌이켜서 회개하도록 울며 금식하며 번제 화목제를 드리는 그 자리로, 진짜 회개하는 자리로 몰고 가시죠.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이런 손길이 있기 전에 우리가 좀 하나님이 주신 사인들이 혹시 있다면 맞지 않고 가는 게 낫잖아요. 그죠? 안 맞고 회개하는 게 훨씬 낫죠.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이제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이제 세 번째, 이제 이번엔 베냐민 지파를 또 징계하시면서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시죠. 그런데 여기서 이 혈기에 못 이겨서 이렇게 싹 다 죽여놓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이 모습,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런 게 우리 모습 속에 있지 않느냐. 어떤 원망을 하나님께 하기 전에 우리의 죄악을 돌아보자 이 말이에요. 죄악을. 어떤 공동체나 교회를 원망하기 전에 나의 죄를, 우리 공, 나의 죄로 여기고 회개하는 이런 모습이 있어야죠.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는 드리는 거예요. 제사는 제사대로 드리고 어, 여전히 예, 여전히 어떻게 해요? 뒤에 보니까 하나님 뜻과 전혀 관계없는 그 어떤 또 혈기대로 또 움직이는 모습 보게 됩니다. 자기 머리 굴려, 굴리는 모습 보게 됩니다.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안 빠지고 드리는데 여전히 하나님이 왕이 아니고 여전히 내 감정에 휩쓸려서 여전히 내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그렇게 또 막 나가는 거죠. 여러분, 그럼 이 제사 왜 드린 거예요 도대체? 번제 화목제 왜 한 거예요 도대체?
이게 이제 형식적이라는 거죠. 형식적인, 형식적인 번제와 화목제. 제사는 제사고, 어, 또 내 혈기는 내 혈기대로, 내, 내 머리, 내 계산기는 내 계산기대로 움직이는 거죠. 여러분, 이게, 음, 이게 이제 하나님을 굉장히 멸시하는 행동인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할 대안은 뭐냐면 번제와 화목제를 제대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번제와 화목제를 제대로 드려야 된다. 제사 드려놓고 예배 드려놓고 딴소리 하는 게 아니라 번제와 화목제 해놓 드리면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자리로 나아갔으면 이제 그 제사 끝나고 나서 끝나고 나서 여쭤봐야죠. 여쭤봐야죠. 하나님 뜻을 살펴야죠. 그리고 그 뜻 앞에 우리가 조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그 뜻 앞에 순종해야죠. 구름기둥 불기둥이 움직여야지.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움직이지도 않는데 여러분 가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하나님 뜻을 살피고 그리고 움직여야죠. 근데 이제 결국은 자기 혈기대로 해놓고 또, 또 한 형제 지파를 또 그렇게 몰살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하나님 제사는 제사, 또, 또 내 삶은 내 삶대로 따로따로 움직이면 이렇게 비참한 결과가 나온다는 사실. 그러면 결국 하나님이 어떻게 할까요? 또 강제로 꺾어버리시죠. 회개의 자리로, 돌이킴의 자리로. 이게 이제 반복된 사이클이 사사시대인 거예요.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어, 이렇게 하나님 뜻을 살피지 않고 마치 입다처럼 막 서원해버린 것처럼 자기 딸 바치게 되는 비참한 꼴이 됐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도 어, 제사 따로 하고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고 하나님 뜻을 살피지도 않고 내 혈기와 내 정욕에 휩쓸려가는 모습이 있지 않느냐. 그냥, 그냥 이렇게 즉흥적으로 막 말하고 행동해버리는 게 있지 않느냐. 음, 여러분, 번제 화목제가, 제사가, 예배가 어, 그냥 형식적인 것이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의 우상숭배밖에 안 됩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마음에 좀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방법, 내 대안, 내 계산, 내 혈기에 휩쓸려 움직이지 않고 예배 가운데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 앞에 좀 잠잠히 머물러서 여쭈어 보는, 그리고 그 뜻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하나님 뜻을 쫓아서 나아갈 수 있는, 어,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가 될 때에 그게 조금 수동적으로 보이고 답답해 보일지 몰라도 그때 비로소 예, 곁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평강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배 따로 삶 따로 이렇게 혈기와 분노에 휩쓸려 가고 내가 만든 방법을 가지고 대안을 가지고 움직이게 되신다면 하나님이 또 이렇게 어, 사랑하는 아들이 끝까지 잘못된 길로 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꺾어주세요. 예, 꺾어주십니다. 꺾이기 전에 예, 음, 그 사인 앞에 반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안 맞고 돌이킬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